게임이 안 잡힌다. 이벤트 같은 건 할까? 이벤트는 하나 하자. 앞으로 데스매치를 세 판 정도 할 건데 일 등한테 제가 상품을 드리는 걸 해볼게요. 내가 일 등 하면 아무도 못 받는 거예요. 한번 해보자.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. 기어 좀 볼까? 누가 왔는지. 불멸삼, 초월자, 골드, 초월자, 불멸, 플레, 초월자, 골드. 야, 초월자가 왜 이렇게 많아? 내 방송 수준 뭐야 이거. 사람들 수준이 너무 높은데? 자, 룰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열 명 중에 팔 등, 구 등, 십 등 세 명 나오잖아요. 그 세 명은 탈락, 나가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. 어디가 나와. 일로와, 일로와, 다와, 일로와, 일로와. 응. 어, 각 뭐야, 앵글. 그런 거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, 오케이. 지금 아직 일 등이야, 나. 오케이, 킬 뺏었고. 그렇지. 바로 킬 뺏어먹어. 일로와. 내가 미드의 왕이다. 다음, 거기 누구냐? 대응. 오케이, 방풀. 뛰어나가. 오케이, 방풀. 킬 뺏어. 그렇지. 그렇지. 아우, 까비. 오케이, 오 킬 앞서고 나가는. 오! 뭐야, 이 사람. 오케이, 아직 일 등이야. 아유, 이거 머리 안 맞았구나. 마지막. 나이스! 아, 먹을 것 좀 주고 싶어갖고 시, 시작한 건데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네. 어, 어떡할 건데, 얘들아? 그렇게 해서 먹을 거 먹을 수 있겠어? 열심히 해, 열심히. 나 안 봐줘. 오케이. 다음. 댐. 대응. 대응.
아, 좀 천천히 해야겠는데? 그냥 여기 A 사이트 개사기죠? 개사기죠, 그냥? 내가 A 사이트 다 완막해줄게. 와봐. 와봐! 오케이, 바로 돌려버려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열고 바로 빡! 빡! 이 킬, one tap. 우클릭 무로 싸우기. 핸디캡으로 배틀그라운드 하겠습니다. 핸디캡 배틀그라운드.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이러고 다녀야겠다. 바로 red, red dot mode. Red dot 너무 사기네. 내가 또 배그도 잘했거든. 아, 이거 주고 싶은데 어떡하지? 사소해, 사소해. 오케이, 사소해. 오케이. 스타트 안 좋아. 일로와, 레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사소해. 오케이. 일로와. 응, 또 올라가는 마술. 오! 아스트라 견제해야 돼. 아스트라 어디서 꿀 빠는 거야? 저거 빨리 막아! 그만 죽어, 아스트라한테, 얘들아. 오! 어디에 있나? 오! 무빙 좋은데? 이 사람. 그냥 바로 날파리 무빙을 쳐버리시네. 예. 어, 나 너무 돌아, 잡으러 돌아다니나? 이번 판 다들 잘하네. 와, 이 사람은 A 사이트 기가 막히게 막고 있네. 오케이, 나는 그럼 여기 막는다. 나 이제부터 여기 막을 거야. A 전진만 본다. 오케이, 바로 죽어버려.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자리 잡아야 돼. 어차피. 여기서 꿀 빨아보는 거야. 아, 사람들이 없어. 왜 내 쪽에 없어? 다 어디 있는 거야? No! 아, 어딨어, 상대팀. 아니, 나한테는 왜 나만 이렇게 유기시켜? 리스폰을 개혁하네. 저기 없어요. 어, 너 어딨어? 어, 이럴 순 없어. 이럴 순 없어. 안 돼. 어. 어디서 죽이는 거야? 오케이, 인정합니다. 일 등. 일 등 대기. 아니, 이상한 사람들 왔네. 아니, <laughs> 이 사람들 왜 와? 볼게요. 티어. 플레이 일, 초월자, 플레이 이, 플레이 일, 불명. 점점 갑자기 튀어다. 랭킹 일 등이 왔어. 랭킹 일 등. 아, 나 저격하려고. 랭킹 일 등이어 버렸네. 내 라이벌이야 버렸어.
시작하세요.
가보자, 일 등! 오! 오, 무빙 좋아. 뭐 움직이면서 쏘는 거 같냐? 무빙이? 맛있네? 다들? 무빙이 맛있는 거야? 아니면 진짜 움직이면서 쏘는 거야? 알 수가 없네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야래 야래! 오! 오씨. 어우. 빨리 사냥하러 가야 돼요. 이런 식이면은 일 등 아슬아슬해요 지금. 빨리 더 빨리 도망가야 돼. 어! 빨리 도망가! 그렇지. 아까 헤이븐은 저기 너무 안 보였어. 음. 내가 못한 게 아니라고. 오! 오! 오!
오 킬 남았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나와!
일 킬 남았습니다.
오! 일 킬! 안 돼! 일 킬! 안 돼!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일 킬! 야! 어허허허허. 야래, 야래. 좋았죠? 아, 막판 할까? 살살 물리는데? 펜타 한번 해야겠다.
전투를 시작하세요.
오! 대음. 대음. 어, 어. 아, 까비. 아유! 무빙, 씨. <laughs> 어, 저분 아이언 아니었나? 이게 아이언의 무빙? 씨. 아, 좀 개어려운데? 아우. 아씨, 펜타 왜 이렇게 탄티야. 아, 되게 더럽게 어렵네, 이거. 지금이니! 어, 개 잘하네.
어, 무빙이! 어, 맞추 걸어. 그냥 내가 못 맞추는 거네. <laughs> 아우. 어! 기러기 같은 팬텀. 아, 내가 육 대 사로 이겼는데 우리 팀, 우리 팀이 아니구나. 아, 제베르님. <laughs> 예, 권도균 씨 대기 디코 세팅. 팬텀이 진짜 어려운 게 <laughs> 내가 잡은 것 같은데 안 죽어. 그냥 머리한테 톡 쳐고 <laughs> 개빡쳐. 내가 하자고 했는데 내가 개빡쳤어. 괜히 하됐어. <laughs> 자, 여러분들 해산! 두 명밖에 안 나왔네요. 두 명이니까 먹을 것 좀 줘야지. 뭘 줄까? 채팅 쳐봐요. 먹고 싶은 거 뭐 있어요? 아까 일 등 하신 분 두 분 먹고 싶은 거 있어요? 치킨? 아웃백 스테이크. 오케이. 아웃백으로 드리면 되나요? 자, 스테이크 맛 나는 바나나 우유 두 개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